4월 8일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가까이 가고 있는 과정 속에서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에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따라갈 때 생명이 있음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며 고난의 길을 어떻게 걸어가시는지 저희들이 배울 수 있도록 성령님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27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4장 27절에서 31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을 따라서 예언이 성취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27절에 보니까요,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이는 기록된 바. 예수님이 하시는 이 모든 일들은 예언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스가랴 13장 7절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칼아 깨어서 내 목자 내 짝된 자를 치라. 목자를 치면 양이 흩어지려니와 작은 자들 위에는 내가 내 손을 들이우리라. 오늘 말씀 가운데 흩어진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제자들이 다 각기 자기 자리로 흩어지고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자 이 제자들이 너무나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은 예루살렘에서 이제 왕이 되실 것이고 로마로부터 자유를 주셔야 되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실 것이라는 것을 계속 말씀하시고 또 제자들이 예수님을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다 흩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니 이들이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특별히 수제자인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리하지 않겠나이다.
오늘 먼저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 그러나 내가 십자가에서 죽지만 다시 부활해서 살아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그 말은 무슨 뜻입니까? 이제 너희들을 갈릴리에서 불렀듯이 이제 다시 너희들을 새롭게 이끌 것이다. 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새롭게 이끌어서 하나님의 이제 사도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세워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부인합니다. 베드로도 부인하고 모두 부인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이 일들이 진행될 것인지를 또 베드로가 스스로를 너무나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이 절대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지만 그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예수님은 그들보다 더 잘 알고 계셨어요. 예수님은 베드로보다 베드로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죠. 스스로가 아무리 부인할지라도 그들에게는 반드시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고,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이 일어날지라도 예수님은 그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결국 이 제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오늘 두 가지 정도 저희들이 이 말씀 속에서 깨닫게 되죠. 예수님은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깊은 뜻, 스스로를 예수님이 더 잘 알고 자기 자신들을 예수님이 더 잘 알고 계시다라는 이 사실, 결국 저희들이 의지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가장 복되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이죠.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연구와 묵상 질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제자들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고 말씀하십니까? 제자들을 다시 세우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낙심되어져서 이제 고향으로 갈지라도 예수님은 그들을 다시 세워줄 것이고 그들을 다시 만나서 인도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그들을 끝까지 책임져 주시고 부활하신 후에 하나님의 나라가 바로 그들로서 다시 이루어질 것이다. 마치 처음에 사역을 시작할 때 제자들을 부르셨듯이 그들을 부활하신 후에 다시 부르셔서 그들을 하나님의 나라의 일꾼으로 세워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느낀 점 뭘까요? 제자들의 실패를 용서하시고 다시 기회를 주신 예수님을 보면 무엇을 느낍니까? 저희들 이제 요한복음에 가면요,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어떻게 세워주는지를 보게 될 거예요. 어떻게 세워주십니까? 먼저 베드로를 세워주십니다. 어떻게 세워주시죠? 그에게 그가 배신할 당시의 상황이 연출됩니다. 모닥불 불 위에서 예수님께서 고기를 구워주시면서 베드로에게 말하는 것이죠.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었습니다. 여기 보니까 베드로가 오늘 예수님께서 내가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라고 하셨잖아요. 세 번이라는 것은 숫자적인 의미, 그러니까 세 번, 정확하게 세 번 부인할 것이다라는 의미보다는 3이라는 완전한 그 숫자를 통해서 예수님을 완전히 부인할 것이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다시 베드로를 세워주십니다. 세 번 베드로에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치라라고 말씀하시죠. 베드로는 그때서야 자기 자신보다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더 잘 알고 있다는 사실, 베드로를 더 잘 알고 있는 분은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알고 예수님께 모든 걸 맡깁니다. 주님이 아십니다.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를 세워주십니다. 다시 세워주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양을, 예수님의 양을 맡깁니다. 바로 이것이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다시 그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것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이죠. 오늘 바로 그것을 통해서 저희들은 아, 그렇구나, 우리도 저희들 이 연약함 속에서도 넘어지고 다시 실패하는 것 같지만 여전히 저희들보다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저희들의 그 부족함을 회복시켜 주시고 세워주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만들어 가시고 저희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뤄 가실 것이라는 그런 확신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결단과 적용도 바로 그거죠. 저희들이 바라볼 게 뭐냐 이것입니다. 베드로처럼 확언하고 결심했으나 내 연약함으로 실패했던 적은 언제입니까? 저희들 늘 겸손해야 됩니다. 저희들의 부족한 연약함, 때로는 무엇인가 할 수 있다라는 생각도 다 내려놔야 됩니다. 저희들은 주일에 옥합을 깨뜨린 그 여인의 헌신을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우리를 가지고 있는 그 모든 것, 부족함과 연약함도 깨뜨려야 되고, 저희들이 가지고 있어 무엇인가 할 수 있다라는 그런 교만함도 깨뜨려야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을 때 하나님께서 저희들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고 그 십자가의 언약을 완성해 주시는 것을 저희들이 깨닫게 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그것을 배우는 거죠. 아, 내가 뭐가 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연약함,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살아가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내 말과 의지, 능력과 계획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 의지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결단의 은혜를 가지고 예수 십자가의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십자가를 바라봐야 되겠죠. 그리고 제 삶을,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됩니다. 우리 삶 속에서 아직까지도 내려놓지 못한 것이 있다면 다시 내려놓고, 또 부족하고 연약함 속에서 낙심한 것이 있다면 여전히 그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행여나 무의식적으로 본능적으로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라 내가 뭔가 하려고 했던 나도 모르게 힘이 들어가 있었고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흔히들 그런 비유 많이 하지 않습니까? 물속에 빠졌을 때는 힘을 다 빼고 물을 의지해야 수영을 잘할 수 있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 인생 속에, 인생의 파도 속에 정말 내가 힘을 주고 뭔가 하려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었던 것, 또 고집을 피고 있었던 것 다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우리 이 부분을 점검했으면 좋겠어요. 혹시 내가 어디에 집착하고 있는 것, 어디에 힘을 주고 있는 것이 있었다면 내려놓고, 또 반대로 연약하고 실패하고 좌절한 것이 있다면 내려놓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다라고 믿고 우리가 다시 한번 기도하면서 신중하게 결단하는 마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희들은 사나 죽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십자가의 은혜로 삽니다. 내가 사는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사랑과 믿음 안에서, 저희들이 말씀 안에서, 은혜 안에서 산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 육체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 힘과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그 무엇인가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묵묵히 말씀 안에서 그 말씀을 이루어가듯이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신 사명, 저희들에게 주신 이 환경 속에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